안녕하세요. Jiwoo Engineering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전달함수의 Bode phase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A, B, C 세 개의 전달함수가 있는데 그 중에 A번 하나의 전달함수 이것만 우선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늘 하던 대로 일단은 전달함수를 적어볼게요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제가 보통 뭘 하였죠? 네, S 대신에 주파수 응답이니까 J 오메가를 집어넣습니다. 아마 이제 여러분은 제가 뭘 적을지 약간 예상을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이제는 Bode phase plot을 그릴 건데 얘를 어떻게 하냐? 이거 좀 지울게요. 얘를 여러분, 제가 이거는 지금까지 전에는 약간 다 다뤘지만 다룰 일이 없어서, 이게 무슨 말이지? <laughs> Standardized form으로 바꿔줘야 돼요. 100 플러스 j 오메가는 standardized form으로는 1 플러스 j 땡땡, 그러니까 실수부가 1인 복소수가 들어간 형태가 있도록 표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그럼 이 100 플러스 j 오메가를 100으로 묶어야겠죠. 그러면은 100으로 묶고 1 플러스 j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젠 다 됐어요. 이제는 그냥 Bode plot 바로 그려주면 됩니다. 시원시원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크죠? <laughs> 네, 여기 Y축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항상 뭐 이렇게 Y축이 무엇이고 X축이 무엇인지 이렇게 표시를 해줌으로써 자기 자신한테 좀 상기시켜주는 게 뭐 사소하다면 사소하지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Bode plot 중에서 Bode phase plot 다룰 때 이 50과 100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건 크기에서나 중요한 거지 뭐 지금 저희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바로 이 친구가 중요해, 아이고, 바로 이 친구가 중요할 뿐이죠. 얘는 이제 corner frequency를 먼저 인지를 해야 되는데 corner frequency가 100 radian per second임을 알 수 있죠. 뭐 100을 한 뭐 이쯤으로 잡을까요? 여기 100. 저는 한 3칸 단위로 하겠습니다. 여기 1000, 여기는 이제 10, 이거 오메가 0.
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? 네. 그래서 보면은 100, 오메가가 이제 100일 때 여기가 위상이 45도가 나오잖아요. 그렇게 근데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요. 그래서 여기를 제가 마이너스 45도라고 할게요. 슉 이렇게 있고 여기 10일 때는 0이겠죠. 0 0일 거고 이렇게 크게 여기 때 1000일 때, 그러니까 오메가 제로보다 10보다 이제 아니 오메가 제로에 그러니까 corner frequency 10배보다 오메가가 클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90도가 된 상태에서, 잠시만요. 마이너스 90도 됐다. 그렇게 해서 이제는 그리면 어떻게 되죠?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뭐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여기 직선에 여기 이제 근사선이죠. 이 모든 게 다 근사선이니까 마이너스 45도 per decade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. 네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S 더하기 100분의 50이라는 전달함수의 Bode phase plot을 그려보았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B번 전달함수 문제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